안녕하세요. 배지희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웰컴 투 동막골. <laughs> 정말 welcome to죠. 어, 이 작품은 영화화된 작품이고요. 어, 시나리오니까 그러니까 영화가 된 작품인데 사실은 유명한 작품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세대에서 이거를 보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많이 잘 모르겠지만 정말 유명했던, 그리고 잘 사람들한테 아주 인기 있었던 작품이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 작품이 물론 전쟁의 심각성과 폐해를 보여주는 것은 맞지만 그 속에 약간의 유머러스함, 장면 장면에 이제 웃긴 것들이 꽤 많았던 작품이거든. 그래서 여기 잠깐만 보여주시면 아시지만 여기 보이세요? 이념의 대립이라든가 전쟁의 허무한 폐해 같은 것들이 결코 긍정적인 것도 아닐 뿐더러 행복한 것도 아니잖아. 근데 그걸 굉장히 유머러스하게 잘 꾸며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작품을 굉장히 높게 잘 많은 사람들이 봤던 그런 작품입니다. 자, 기본적인 초점. 이게 지문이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문은 여러분이 대부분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 이 작품을 모를까봐 기본적인 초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전쟁 중이에요. 육이오 전쟁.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 하면 대체 소설들이나 일반적인 시 속에서 육이오 전쟁의 어떤 점을 얘기하고 싶었는지 알잖아. 사실 육이오 전쟁은요, 우리 동족 간의 비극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동족 간의 싸움이야. 사실은 그럴 이유가 없잖아. 왜 우리가 같은 민족끼리 싸워야 하느냐고. 그런데 이제 상황이 그러하고 그러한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고요. 막상 그런 거야. 국군이나 인민군, 그러니까 북한, 남한으로 나누어졌을 때 국군, 인민군이 된 그 입장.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국군이야, 남한 쪽에. 그러면 싸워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 아무래도 저들이 밉고 혹은 미워할 수밖에 없고 혹은 미운 줄 알 수밖에 없다는 뜻이야. 인민군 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다 보니 사실은 정확하게 내가 이념이 이러해. 나는 뭐 이데올로기가 공산주의에 아주 철저하게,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나는 철저하게 지향해. 뭐 이런 의지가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한 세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남한에 있어서 국군에 들어갔으니까 그냥 국군인 거고 저들은 그냥 인민군인 거예요. 뭐 철저하게 미우면 얼마나 밉고 서로가 그걸 증오하면 얼마나 증오하고 자신의 이념이 아, 탁월하면 얼마나 탁월하겠니. 그냥 주어진 현실 속에서 그렇게 서로 대립할 수밖에 없는, 그러다 보니 진심, 진정성이 사실 마음속으로 막 대립하고자 대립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점 잡을게요. 잘 들으세요. 육이오 전쟁을 대표로 하는 소설, 이 작품은 시나리오지만 소설이라든가 시라든가 보통 이런 작품들의 대부분은 이 전쟁이 가져온 우리에게, 우리에게 그냥 개개인적인 우리들에게 가져온 상처와 아픔, 비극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왜 이런 아픔을 우리가 당해야 돼? 결과론적으로 그것 때문에 큰 상처, 작은 상처, 육체적인 상처, 정신적인 상처를 받거든요. 이제 그런 아픔을 얘기하고자 하는 걸 주로 된 거. 또 하나는 그런 아픔을 우리는 극복해낼 수 있다. 비록 상처는 받았지만 이렇게 극복해낼 수 있어요. 극복할 희망이 보여요. 이런 것들을 주된 것으로 얘기하죠. 자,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 전쟁과 이데올로기의 부분을 육이오 전쟁 당시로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전쟁 중이야. 전쟁 중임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인간애, 왜냐면 같은 민족이니까 인간애가 있다면 이런 것들은 극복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전쟁이지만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데 그게 무슨 큰 문제가 돼. 결국은 이렇게 서로에 대한 애정이 넘칠 거야를 보여주고 싶어서, 자, 첫 번째 제목 보셨겠지만 웰컴 투 동막골이요. 동막골이라고 하는 마을의 배경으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강원도 산골, 정말 정말 깊숙한 산골 마을이어서 뭐가 초점이냐면 밖에서 전쟁이 나고 난리가 났는데 그걸 잘 못 느끼는 거예요. 정말 순박한, 정말 그 태고적인 <laughs> 사람들인 것이냐. 너무 순박한 거야. 이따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순박하다 보니까 밖에서 전쟁이 나고 이념이니 뭐니 해도 이들은 사실 잘 몰라. 전쟁이 뭔지도 잘 몰라. <laughs> 그리고 그래서 싸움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심각하고 사람이 죽 이런 걸 모르는 순박함이에요. 그런 순박함 속에 막상 전쟁을 겪고 있는 국군 인민군이지만 거기에 동화가 되면서 같이 함께 이렇게 그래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laughs> 이라는 것을 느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점을 한번 잘 봐드릴게요. 자, 초점 때문에 제가 빨간색을 쓰니까 막 중요하다. 사실 중요한 거는 주제에 해당되는 거겠지만 제가 초점을 잡자면 심지어는 연합군인 스미스까지, 연합군이에요. 그 당시 연합군도 들어와 있었으니까 이제 뭔가를 정찰하기 위해서 이 마을에 전투기 같은 걸 타고 쭉 동막골을 이렇게 쭉 돌다가 이 동막골 지역까지 온 거지. 그러니까 막상 무슨 일이 있어서는 아니고요. 그냥 전투기 타고 정찰차 왔는데 그게 무슨 문제가 생겨서 추락을 한 거야. 그래서 추락해서 거의 잘못하면 죽었겠지요. 그런데 그걸 동막골 사람들이 보고 얘를 데려다가 치료해주고 이렇게 건사해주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와 있는 연합군인과 그 다음에 우연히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얘네 둘, 얘네 둘, 셋 해서 국군과 인민군이 여기 마을까지 어떻게 하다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뭐 도망치듯 오늘도 있고 퇴락, 퇴각하다가 오고 이러다가 우연히 이렇게 만난 거예요. 그래서 서로 서로 적이라고 생각하고, 사실 적이죠. 그러니까 서로 적이라고 생각하고 대치하는 상황. 그래서 심지어는 총 들고 저쪽에선 그래서 안 되겠으니까 수류탄 들고 막 이렇게 대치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전쟁이 뭔지도 모릅니다. 전쟁조차 잘 모르는 그러한 아주 순박함을 가지고 있는 마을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아니 왜 그러는겨? 틀렸어요, 사투리. 지금 <laughs> 왜 그러는겨가 나오면 안 되는 사투리잖아. 아, 강원도 사투리인데? 나 강원도 사투리 힘든데? <laughs> 자, 어찌됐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조금은 풀려가면서 어, 이렇게까지 굳이 할 필요가 없나 하면서 여기 보이면 알겠지만 옥수수밭 수확을 다 같이 하거든요. 같이 하면서 여기서 참 유명한 장면 하나 나옵니다만 어쨌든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하게 되고 사실 막상 얘네들 다섯 명의 인간됨 인물 됨됨이가 다 나쁘지 않아요. 전쟁이니까, 국군이고 인민군이니까, 전쟁터에 나와 싸워야 되니까, 총칼을 들어야 되니까 그동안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일 뿐이지 사실 심성도 나쁘지 않거든. 그래서 함께 뭔가 옥수수밭 수확 얼마나 일상적인 삶이야. 그 속에서 서로 행복하고 서로를 아끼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그러니 결국 전쟁의 대립, 이념 이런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라는 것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우리 지문은요, 이들이 처음 대립하게 되는 그 순간이야. 제가 이제 주, 앞부분의 줄거리랑 이비에스에서 표현한 부분만 좀 뽑아가면서 볼게요. 왜냐면 요거 여러분들이 소설은 한 번쯤은 정말 어려운 부분 아니면 여러분들이 읽잖아. 근데 얘는 정말 안 어려워요. 이 내용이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자, 앞부분의 줄거리를 보시면 산간벽촌의 동막골 부락민들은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국군인 현철과 상상이 전하는 전쟁 발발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다. 말해줘도 모르는 거죠. 그러던 중 국군과 미군 조종사, 스미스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락민이 함께 있는 촌장의 집으로 인민군인 나고병, 치성, 영희, 택기가 들이닥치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서로 다르니까 얼마나 놀랬겠니. 군복만 봐도 알지. 어, 뭐야? 이러면서 총칼 서로. 그래서 조종사가 누워있는 방에서는 뭐가 되냐면 거기 왜 그 시나리오 용어 같은 것들은 뒤에 표현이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요. 갑자기 소란스러워진 밖이 인민군 그들이 오는 바람에 서로 대치 상황이 됐거든. 궁금한 조종사가 부상당한 몸을 간신히 움직여서 머리를 문을 내민다. 겨우 열린 틈으로 이렇게 밖을 내다보니까 저건 또 뭐 하는 거지? <laughs> 자기들끼리 총칼 들이대고 평상의 부락민들로 쭉 올라서 있는 이상한 행동을 보고 그 머리를 갸웃거리는 조종사. 자, 이비에스 보여드릴게요. 상황에 대해서 의아해하는 인물의 심리. 머리를 갸웃거린다고 해서 꼭 의아해하라는 보장은 없어요. 의아가 뭐니까 궁금하다, 이상스럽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꼭 그러리란 보장은 없지만 앞부분 보는 거예요. 앞부분. 앞부분을 보니까 저건 또 뭐 하는 거지? 라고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의아해하는 거. 뭐 하는 거지? 라는 표현과 함께 고개를 갸웃했다면 어, 맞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laughs> 내가 우리 고삼 애들한테 귀엽게 보여야지 이랬다면 의아해하는 거 아니잖아. 귀엽게 보이는 거지. 이건 그러니까 문맥상 보라는 소리야. 문맥상. 얘들아, 내가 수업 시간에 하는 농담은 농담으로 끝나는 거 아닌 거 알지? <laughs> 다 하고 싶은 말인 거예요. 자, 어찌됐건 자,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랬더니 이제 촌장지 그 마당을 보여주는 거야. 부락민들 사이사이로 간간히 보이는 적군의 싸늘한 모습들, 얘네들 모습들, 싸늘한 기운이 흐르고, 왜냐면 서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거기서 이비에스 얘기합니다. 대치하고 있는 인물들 간에 흐르는 팽팽한 어떤 긴장감 같은 걸 보여준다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막 뭐 서로 대화를 해요. 저 이비에스만 보여드릴게요. 옆에 장 보시면 이제 한쪽 편에서, 그래서 한쪽 편이 정확하게 누구냐면 현철이가 이, 이 상대방한테 야! 하고 소리를 질렀단 말이야. 이제 어쩔 거냐. <laughs> 이제 뭔가 대화를 해야 되니까. 그랬더니 서로 그냥 노려만 보고 있는 거예요. 대답 없이. 그랬더니 거기 첫 번째 페이지 넘겨서 달수가 뭐라고 하는지 보이시죠? 인민군들한테. 안 들려요? <laughs> 자기만 들은 것 같아. 야라고 했으면 대답을 해줘야 되잖아. 근데 서로 긴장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건데 너무 순박하다 보니까 정말 애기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너무 그러니까 안 들리, 왜 대답을 하지? 안 들려요? <laughs> 이렇게. 그러면서 부르는 것 같은데 저쪽에서 라고 설명을 해줄 정도? 어떤 이미지인지 알겠지? 자, 이비에스 표현 들어갈게요. 위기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동막골이 전쟁의 대립에서 비껴나서 평화가 보존되는 공간. 그러니까 너무나 평화스럽고 그래서 이렇게 순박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뜻입니다. 순진한 모습이죠. 심지어는 쭉 내려올게요. 제가 가로쳐놨으니까 거기서부터 둘, 넷, 여섯 줄 내려오면 현철이 이제 이들이 어쨌든 제대로 한번 붙자 막 이러니까 그나마 이 중에서 현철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죄 없는 부락 사람들 피해주지 말고 우선 일단 나가자. 죄 없는 부락민 사람들 피해주지 말고 일단 나가자. 어, 마을 사람들을 배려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혹시라도 뭐 터지면 큰일 나는 거니까. 그건 어쨌든 마을 사람들을 거기에 하나 빈칸 써놓으시면 됩니다. 보호하려는 그런 현철의 배려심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심성적으로 다들 괜찮아요. 그랬더니 석용이 마을 사람이야. 우리 때는 괜찮아요. <laughs> 아, 괜찮은데? 우리 옆에서 들을, 들을 수 있는데 들어도 되는데? 아, 우리 때문에 뭐, 아니, 우리 그냥 괜찮은데? <laughs> 여기서 수류탄 터지면 다 죽는다고. <laughs> 그런데 그럴 정도로 그냥 써놓으세요. <coughs> 심각성을 모르는, 거기 밑에다 써놔. 그러나 천진함이라고 할까요? 그러기엔 너무 어른이지? 그냥 순진함, 순박함, 순수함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나마 촌장이, 그래도 촌장님이시네요. 약간의 상황 파악하셨어요. 석용아, <laughs> 가만히 있어라. 너 그럴 때 아니다 지금이라고 얘기를 했고, 자, 이비에스 다른 부락민들과는 달리 자신이 처한 상황에 심상치 않음을 그래도 알고는 있네요. 자, 그렇게 대립을 하다가 뒤에 이제 중략 부분의 줄거리를 잠깐 보시면 이제 여기서부터가 좀 심각해지는데, 연합군이 동막골을 적진으로 오해해서 폭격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전투기가 사라지고 이러는 것이 이제 적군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민군과 국군은 동막골 주민들을 구하고자 미군 스미스를 연합군 기지로 보내고, 근데 이제 보냈지만 아니야 거기 적군 없어 라고 얘기를 하려고 보내긴 했지만 시간차가 있잖아. 이제 어쨌든 그들은 벌써 폭격을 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가짜 기지를 만들어서 폭격을 유도하는 장면, 작전을 펼치는 거죠. 여기 마을에 펼치면 사람들이 다 죽으니까 멀리 적진에 다른 곳에가 기지인 것이냐. 그래서 기지인 것이냐 하려면 그들이 존재해야 하고, 거기를 폭격을 터뜨렸을 때 결국은 거기가 기지인 양 하고 가 있는 우리의 국군과 인민군은 죽게 돼 있죠. 각오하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희생해서라도 마을을 지켜야겠다. 그리고 가서 성공하고요. 연합군은 가짜 기지에 폭격을 가는데 여기 영희와 상산이 폭탄과 총에 맞아 죽고요. 사실은 이들만 죽는 게 아니라 나머지들도 결국은 다 죽게 되는 그러한 좀 비극적으로 끝나는 전쟁이니까. 하지만 그 따뜻한 마음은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 자, 뒷장을 넘기셔서요. 어, 씬 넘버 백이십삼을 잠깐 봐주시면 거기 세 번째 보면 뭐 막 거기서 막 저쪽에서는 막 폭탄이 터지고 뭐 하거나 말거나 천진난만한 아이들. 세 번째 줄 보이시죠? 깔깔거리며 뛰어다니는 평화로운 동막골이요. 여전히 동막골의 인연적 대립이 생기기 이전에 그러한 순수한 인간관계가 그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이걸 보존해 주고 싶어서 저들의 희생이 있었던 거잖아. 그래서 이제 이런 모습들, 그리고 그걸 바라보면서 이제 아래 씬 넘버 백이십사 울음을 터뜨리는 스미스, 그걸 보면서 소리도 내지 못하고 저들이 죽은 걸 아니까 이들은 이렇게 천진하지만 저들은 죽었잖아, 이들을 구하기 위해서. 그러니 국군과 인민군이 함께 희생하는 상황을 목격한 인물의 심리를 표현한 거죠. 울음을 터뜨리는 심리 표현 맞지? 그래서 전쟁의 비인간적인 모습을 우회적으로 고발하고 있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 불행한 일이 벌어졌죠. 자, 맨 마지막 장입니다. 다섯 나비가 날아오르네요. 원래 그 부분에 보시면 인민군과 국군의 군복이 핏자국 있고 이런데 막 펼쳐져 있거든. 폭탄 터진 속에. 그렇다는 것은 결국은 죽음을, 불행한 일을 암시하는 거고요. 나비 다섯 마리는 아주 중요한 소재겠지. 거기다 별표든 표시를 해두시고, 동막골 부락민들을 구하기 위해서 희생한 저 국군과 인민군 다섯 명의 군인들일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죽었기 때문에 그 아래에 다섯 명의 대사가 소리로만 표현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나비에서 소리가 나오는 듯이 이렇게 형상화를 했을 거고요. 그래서 뭐 지금 생각하면 잘했다고 생각해, 뭐 이런 표현들입니다.
굉장히 쉬운 소설, <laughs> 쉬운 시나리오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만 읽어봐 주시고 초점은 필기한 거 항상, 그리고 전체적인 줄거리 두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지문이 이 부분이 나온 거지 대치하는 부분이 좀 더 길게 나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지문이고, 소, 만약에 수능에 아니면 이들이 폭탄을 터뜨리기 직전, 죽기 직전 그들이 각오하고 달려가면서 각오하고 아픔을 서로 감싸 안으면서 서로 희생을 하는 장면도 나오기 아주 딱 좋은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기억하시고 내용을 기억하면 거기 장면도 이해할 수 있겠지? 다섯 명 다 아주 따뜻한 사람들이에요. 자, 그거에 맞추어서 소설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쉬운 작품이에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